육십 년, 육십삼 년생 은퇴 선배님들, 그리고 명퇴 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육십육 년생, 우리 모두 힘냅시다. 인생 이막, 뜨거운 열정으로 다시 시작하는 우리. 육십 년, 육십삼 년생 은퇴 선배님들, 그리고 올해 명퇴를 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신 육십육 년생 여러분 모두 정말 멋지십니다. 긴 세월 동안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제는 그 자산을 바탕으로 인생 이막을 멋지게 열어가실 때입니다. 저도 올해 명퇴를 하고 정년 없는 일을 찾아 전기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지만 마음만은 아직 청춘이기에 하루하루 열심히 노력하며 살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 두려움보다 설렘으로. 새로운 시작은 누구에게나 두려움과 설렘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며 살아온 강인한 사람들입니다. 은퇴 후에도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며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은 후배들에게 큰 귀감이 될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열정으로 꿈을 향해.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꺼지지 않는 열정과 꿈을 향한 의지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며 자신의 잠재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은퇴 후 성공적인 인생 이막을 연 사람들의 이야기. 사례 일. 육십오 세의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하고 카페를 창업한 김씨. 김씨는 은퇴 후 평소 좋아하던 커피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하고 작은 카페를 창업하여 손님들과 소통하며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사례 이. 육십 세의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변신한 박씨. 박씨는 은퇴 후 자신의 취미였던 요리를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쉽고 재미있는 요리 레시피로 많은 구독자를 확보하며 새로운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사례 삼. 육십삼 세에 귀농하여 농부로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한 이씨. 이씨는 은퇴 후 귀농하여 농사를 시작했습니다. 자연 속에서 건강한 삶을 살며 직접 재배한 농산물을 판매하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힘냅시다. 은퇴 선배님들, 그리고 명퇴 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모든 분들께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우리는 아직 젊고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힘들 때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웃으며 즐겁게 인생 이막을 만들어 갑시다. 나이가 들어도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은퇴 후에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더욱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선배님들, 그리고 저 자신에게도 힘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파이팅! 육십오 세 커피 향기 가득한 인생 이막을 열다 은퇴 후 바리스타로 변신한 김씨 이야기. 은퇴? 그건 새로운 시작일 뿐이지. 김씨는 육십오 세에 정든 직장을 떠나 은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은퇴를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평소 커피를 좋아하던 그는 은퇴 후 바리스타라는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하고 싶은 일은 해야지. 주변에서는 늦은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을 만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김씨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신념으로 바리스타 학원에 등록하고 커피에 대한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 처음에는 젊은 학생들 사이에서 적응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김씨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커피 원두 종류부터 로스팅, 추출까지 모든 과정을 꼼꼼하게 배우고 익혔습니다. 그의 열정은 젊은 학생들에게도 귀감이 되었습니다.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 꿈을 향한 첫걸음. 수개월간의 노력 끝에 김씨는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자격증은 그의 꿈을 향한 첫걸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카페를 열어 사람들에게 맛있는 커피를 제공하고 싶다는 더 큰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작지만 따뜻한 나만의 카페. 김씨는 작은 카페를 열었습니다. 카페 이름은 인생 이막이었습니다. 그의 카페는 커피 향기뿐만 아니라 따뜻한 인생 이야기가 가득했습니다. 손님들은 김씨의 열정과 긍정적인 에너지에 감동했습니다. 커피 한 잔에 담긴 인생 이야기. 김씨는 단순히 커피를 파는 것이 아니라 손님들과 소통하며 삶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의 카페는 은퇴 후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꿈을 좇는 아름다운 삶. 김씨의 이야기는 은퇴 후에도 꿈을 좇는 아름다운 삶을 보여줍니다. 그는 나이에 굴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인생 이막을 성공적으로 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전문가 칼럼 김씨 이야기가 주는 교훈. 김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교훈을 줍니다. 은퇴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다. 은퇴 후에도 얼마든지 새로운 꿈을 꾸고 도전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용기를 내어 도전하세요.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열정은 꿈을 이루는 원동력이다.
긍정적인 마음과 열정으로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소통과 나눔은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든다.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큰 기쁨을 줍니다. 김 씨의 이야기는 은퇴 후에도 꿈을 좇는 아름다운 삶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입니다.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나이에 상관없이 꿈을 꾸고 도전하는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은퇴를 앞둔 분들이나 이미 은퇴하신 분들 모두 김 씨처럼 새로운 꿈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인생은 육십부터 라는 말처럼 은퇴 후에도 우리는 얼마든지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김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인생 이막, 프라이팬 위에서 꽃 피우다 마이너스 육십 세 유튜브 쿡방 스타 박씨의 맛있는 도전. 은퇴? 아니, 이제 시작이야. 은퇴 후 뭐 하세요? 라는 질문에 박씨는 망설임 없이 대답합니다. 요리 유튜브 채널 운영하죠. 육십 세에 은퇴한 박씨는 평생 즐겨온 요리라는 취미를 새로운 직업으로 승화시켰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쉽고 재밌는 요리 레시피로 가득하며 구독자 수는 날마다 쑥쑥 늘어가고 있습니다. 요리 그 이상의 즐거움. 박씨에게 요리는 단순한 취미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에게 요리는 삶의 활력소이자 세상과 소통하는 창구였습니다. 은퇴 후 그는 이 즐거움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그의 유튜브 채널은 육십 년 인생의 맛과 멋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습니다. 초보 유튜버의 좌충우돌 성장기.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습니다. 카메라 앞에 서는 것도 영상 편집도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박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며 초보 유튜버에서 쿡방 스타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박씨네 밥상의 특별한 레시피. 박씨의 유튜브 채널 박씨네 밥상에는 특별한 레시피가 가득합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요리 대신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간단하고 맛있는 요리들을 소개합니다. 그의 친근한 설명과 유쾌한 입담은 시청자들을 요리의 세계로 빠져들게 합니다. 소통과 나눔의 기쁨. 박씨는 유튜브를 통해 단순히 요리 레시피만 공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시청자들과 댓글을 통해 소통하며 요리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주고 따뜻한 격려를 나눕니다. 그의 채널은 요리 정보뿐만 아니라 소통과 나눔의 기쁨을 선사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인생 이막을 응원하는 박씨의 메시지. 박씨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은퇴 후에도 얼마든지 새로운 꿈을 펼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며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전하라고 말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은퇴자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기자의 식견. 박 씨의 성공 스토리가 주는 시사점. 박 씨의 성공 스토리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시사점을 줍니다. 열정. 박 씨는 요리에 대한 뜨거운 열정으로 유튜브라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삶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전. 박 씨는 낯선 환경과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시도하는 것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소통. 박 씨는 시청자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사회와의 연결고리를 유지하고 소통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나눔. 박 씨는 자신의 요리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나눔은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마무리하며 박 씨의 이야기는 은퇴 후에도 얼마든지 새로운 꿈을 펼치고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입니다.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나이에 상관없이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며 삶의 즐거움을 찾아나가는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인생은 육십부터. 박 씨의 이야기처럼 은퇴 후에도 우리는 얼마든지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육십삼 세 흙에서 피어난 인생 이막 마이너스 도시 남자 이씨 농부로 다시 태어나다. 넥타이 풀고 삽 잡았다. 도시 남자 이씨의 귀농 도전기. 넥타이 풀고 삽 잡았다. 육십삼 세 이씨의 귀농 이야기는 도시 생활에 지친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은퇴 후 삶의 터전을 도시에서 시골로 옮기고 농부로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자연 속에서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다. 이 씨는 삼십 년 넘게 대기업에서 근무하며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그는 도시 생활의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귀농을 결심했습니다. 농사, 쉽지만은 않은 도전. 처음 농사를 시작했을 때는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습니다. 농사일에 대한 지식도 부족했고 몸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농업기술센터에서 교육을 받고 경험 많은 농부들에게 조언을 구하며 농사일에 대한 열정을 키워나갔습니다. 땀 흘려 키운 농산물 그 이상의 가치. 이 씨는 농약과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는 친환경 농법으로 농사를 짓습니다. 그는 자신이 직접 재배한 농산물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그의 농산물은 건강하고 맛있다는 입소문이 나면서 도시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농촌 공동체와 함께 성장하는 기쁨. 이 씨는 농사를 통해 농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새로운 삶의 활력을 얻었습니다. 그는 마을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웃 농가들과 협력하며 농촌 공동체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꿈을 펼칠 수 있다는 희망. 이 씨의 이야기는 은퇴 후에도 얼마든지 새로운 꿈을 펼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줍니다. 그는 도시 생활을 뒤로하고 농촌에서 새로운 삶을 개척하며 건강하고 보람찬 인생 이막을 살고 있습니다. 탐사보도 이 씨의 귀농 이야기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 이 씨의 귀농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우리 사회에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귀농, 은퇴 후 새로운 삶에 대한 이 씨의 이야기는 은퇴 후 삶의 방식에 대한 새로운 대안을 제시합니다. 귀농은 도시 생활에 지친 사람들에게 자연 속에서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농촌 공동체 활성화. 이 씨처럼 도시 은퇴자들이 농촌으로 이주하여 농촌 공동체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는 농촌 지역의 인구 감소와 고령화 문제 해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친환경 농업의 중요성. 이 씨는 친환경 농법으로 농사를 지으며 건강한 먹거리 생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친환경 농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줍니다. 도전과 열정의 가치. 이 씨는 육십삼 세라는 늦은 나이에도 농사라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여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나이에 상관없이 꿈을 꾸고 도전하는 용기를 줍니다. 마무리하며 이 씨의 귀농 이야기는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은퇴 후에도 얼마든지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인생은 육십부터. 이 씨의 이야기처럼 은퇴 후에도 우리는 얼마든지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기를 바랍니다.